안녕하세요. 우리의 찬란한 역사를 알고 있습니까? 우리의 찬란한 역사를 찾아 떠나봅시다. 출발! 아주 우연히 1000년 동안 땅속에 묻혀 있다가 아주 우연히 발견하는 유물이 있습니다. 그 유물이 문자가 많으면 엄청나게 귀한 자료가 됩니다. 당대 쓰여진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점재현 신사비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점재현 신사비는 2100년 전에 쓰여진 금석문인데 반해 너무 깨끗하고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알아볼 수 있는 글자는 뚜렷하고 글씨가 지워져서 몰라보게 된 부분은 그냥 다 뭉개져 있습니다. 자연석의 한 면을 갈아서 둘레와 돌의 변죽을 따라서 선을 긋고 줄과 줄 사이에도 세로줄을 그어서 간격을 만들고 그 안에 예서체로 글자를 새겨 칠행의 비문을 써놓았다. 누군가 만들었다고 봐야 합니다. 아주 우연히 땅속에 있던 비석을 발견한다고 하면 진품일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알고 있었다는 듯이 후다닥 발견했다고 하기에는 너무 이상합니다. 1914년 조선총독부 고적조사단에 의하여 발견되었습니다. 땅속에 있지 않고 비를 피할 수 없는 곳 위치에 있었다고 한다면 정말 한 글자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점재현 신사비는 너무 깨끗합니다. 그것도 가공을 많이 해서 잘 만들어진 금석문입니다. 충주 고구려비를 보면 그냥 눈으로 봐서 글자가 보이질 않습니다. 정말 관찰을 자세히 해야 희미하듯이 보일 듯 말 듯, 그것도 전문가들이 와서 봐야 글자가 보일 듯 말 듯하게 마모가 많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1500년 동안 밖에 비를 맞으며 견뎌오는 세월 속에서 많은 부분이 마모가 되고 수많은 이끼나 먼지가 묻어서 더욱 알아보기 힘들어서 그냥 바위라고 생각하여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도 아주 중요한 금석문인지는 모르고 세월이 흘러 지금에 와서야 발견되었습니다. 마모가 엄청 많이 되었기 때문에 그만큼 알아보고 힘들었다는 증거가 됩니다. 점재현 신사비는 그냥 뚝하니 짠하고 발견했듯이 이상한 점이 너무 많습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곳에 있었다고 한다면 2000년이라는 세월 속에서 많은 마모가 이루어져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는 돌멩이가 되어 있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점재현 신사비는 너무 깨끗합니다. 땅속에 묻혀 있었다고 한다면 정말 아주 우연히 발견되어야 합니다. 대부분 농사를 짓다가 공사를 하다가 발견되는 경우가 전부인 만큼 허허벌판에서 땅속에 묻혀있는 유물을 발견한다는 것은 정말 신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울진 봉평리 신라비는 논에서 우연히 그 큰 비석이 발견되었습니다. 땅속에서 1000년 동안인지 500년 동안인지 알 수는 없지만 땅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잘 남아 있습니다. 나무로 만든 배도 진흙 속에서 수천 년 동안 있다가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우연히 발견되어야 정상입니다. 비정상적으로 발견되었다고 하면 그것은 역사의 진실을 비틀기 위한 세력 집단이 행한 일입니다. 가짜를 진실로 둔갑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북강산 광개토 태왕비, 아주 거대한 바위를 다듬어서 만든 세상에서 가장 큰 비석입니다. 어느 날 우연히 일본 군인이 발견했다고 합니다.
일본은 뭐든지 잘 발견합니다. 구석시 시대 뗀석기도 그냥 막 발견하고 그럽니다. 신기한 일입니다. 말도 안 되는 문장으로 조작하고 이동한 후 우연히 발견했다고 말하는 듯합니다. 말도 안 되는 문장으로 조작을 했다고 해도 우리 학계에서는 그걸 믿고 있는 듯 한 분위기입니다. 왜가 신묘년에 바다를 건너서 백제와 신라를 멸했다고 합니다. 업적을 말할 때 육하원칙으로 해서 역사를 기록합니다. 호태왕비에 보시면 영락 몇 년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저 부분은 이상하게 왜 라는 주어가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순서가 맞지를 않습니다. 영락 5년 395년 기사가 나오고 신묘년 391년 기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영락 6년 396년 기사가 나옵니다. 중간에 억지로 끼워 맞춘 듯한 느낌이 팍팍 듭니다. 조작을 밥 먹듯이 하는 그들입니다. 그걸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기에 그렇게 하는 것이겠지만요. 아무튼간에 저 신묘년 부분만 빼면 당대 가장 확실한 실제 역사입니다. 이걸 의심하면 안 됩니다. 네 가지의 금석문을 말하였습니다. 단 하나 점재현 신사비는 빼겠습니다. 당연히 조작의 달인들이 조작을 했다고 보여지는 금석문입니다. 그럼 세 가지의 금석문을 말했습니다. 이 세 개의 금석문인 광개토 태왕비, 충주 고구려비, 울진 봉평리 신라비, 이 세 개의 금석문에는 공통되는 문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금이라는 단어입니다. 지금 학계에서는 이사금 시대를 접어들고 마립간 시대를 가는 도중에 매금이라고 불렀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정한다고 합니다. 물론 증거가 없기 때문에 추정뿐이 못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추정을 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유물의 역사적 시대를 보시면 충주 고구려비는 5세기로 추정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고구려가 충주까지 내려오는 시기는 광개토대왕 때가 아니라 장수왕 때 내려왔다고 보고 있고 신라를 속국 대하듯이 하기 때문인 듯합니다. 혹자는 광개토대왕 때 세웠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도 5세기 초반입니다. 장수왕 때 세웠다고 하면 5세기 중반 이후가 됩니다. 광개토 태왕비는 5세기 중후반 장수왕의 명령으로 만들어진 비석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반문을 못합니다. 반문할 이유도 없습니다. 울진 봉평리 신라비는 524년 법흥왕 11년으로 잡고 있습니다. 6세기 초반입니다. 그럼 매금이라는 단어는 왕과 같은 단어라는 말인데 매금이 사용된 시기는 5세기 초반부터 6세기 초반까지입니다. 물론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유추할 수 있는 시기는 이 정도라고 말하겠습니다. 새로운 역사 기록이 나오면 역사는 바뀌기 마련입니다. 5세기에서 6세기까지 실제로 마립간을 사용하지 않고 매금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게 사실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에 가까운 역사 기록을 남긴 금석문입니다. 그것도 한 곳에서 발견된 것이 아닌 세 곳에서 그리 말하고 있다고 하면 당연히 마립간이라는 단어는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단어이고 매금이 정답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세 개의 금석문에는 매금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것도 신라매금, 동이매금, 매금 이런 식으로 단어가 등장합니다. 동이매금이라는 단어 또한 정말 이상한 말입니다.
왕이라는 호칭을 종족을 뜻하는 동이, 동이매금이라고 뒤에 매금이라는 왕호를 붙인다는 것이 정말 이상합니다. 동이왕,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동이라는 것은 화하족들이 동쪽에 있는 이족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동쪽의 오랑캐라고 지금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동쪽에 사는 이족을 말하는 뜻이기 때문에 고구려나 백제, 신라 모두 포함되는 종족입니다. 매금이 왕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매금은 하나의 지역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라의 본토 말고 다른 지역에 있는 또 하나의 신라 영토, 그래서 신라매금이라는 말을 사용할 수 있다고 보입니다. 신라라고 하면 본토를 말하는 것일 것이고 신라매금이라고 하면 신라의 또 다른 영토인 매금 지역을 말한다고 보입니다. 동이매금, 동쪽에 있는 이족 매금, 동이매금, 신라매금, 신라 제후국의 하나인 지역을 매금국이라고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광개토 태왕 비문에 신라매금이라는 말이 두 번 나오는데 한 문장에 두 번 나옵니다. 신라매금에 대한 기사는 영락 10년 기사와 영락 14년 기사 사이에 있습니다. 다른 기사에는 신라매금이라고 나와 있지 않고 그냥 신라라고만 나와 있습니다. 영락 10년 기사에 신라라고만 나와 있고 영락 9년 기사에는 신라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매금이 왕호라고 하면 신라매금이라고 말해야 하는데 여기에서는 신라왕이라는 말을 두 번이나 쓰고 있습니다. 그럼 왕이 매금이랑 같은 말이 아니다라고 말해주는 부분입니다. 영락 5년 기사에도 신라라고만 나와 있습니다. 광개토 태왕 비문에서 말하는 신라매금은 한반도에 있는 신라매금이 조공을 했다는 기록을 남겼다고 보입니다. 다음 2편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란한 역사를 찾아 달려봅시다. 감사합니다.